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색다른 배경이죠. 우리 솔지머님들 여름 대비해서 헬스장 등록을 하셨는데 운동하러 오셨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시는 분들, 이 핫한 팜피트니스에서 대표님께서 저를 직접 가르쳐주실 겁니다. 양희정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솔지마 여러분. 저는 올해 오십사 회 몸짱 아줌마 양희정이고요. 파미트니스 길음점, 방학점 이렇게 이 호점 운영하고 있고 아이씨엔 내셔널리그 대회장이면서 심사도 맡고 있고 비키니 선수까지 하고 있는 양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대표님께서 기름점도 엄청 신경을 많이 쓰셨다는 소문이 있는데 제가 와보니까 분위기부터 공기부터가 다릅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머신을 이용해서 대근육 위주로 탄력 있는 몸에 기초대사량을 up시키고 유산소까지 할 수 있는 루틴으로 짜주실 거예요. 화이팅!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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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가 이렇게 헬스장 오면은 뭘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보통은 머신들 가지고 대근육 운동을 해주시면 제일 좋은데 하체, 그다음에 등, 가슴 이렇게 세 가지 운동 위주로 해주시면 좋아요. 지금 이 기계 같은 경우는 레그 프레스라서 하체 운동하는 기구거든요. 일단은 의자에 앉아보세요. 이 의자 옆에 보면은 이렇게 들어서 이 길이를 조정할 수 있는 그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길이를 찾으셔야 돼요. 너무 뒤로 가면 안 되고 내가 여기까지 왔을 때 딱 거의 마지막에 놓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발바닥은 내 무릎하고 나란히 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무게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 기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벼워서 한 세 칸 정도? 네 칸 정도 여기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발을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벌려주시고 발 넓이는 내 어깨보다 살짝 넓게, 그 다음에 발끝을 십오 도만 딱 열어주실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 들고 의자에 등 붙이고 이 발바닥을 이 패드에 딱 붙여놓고 미세요, 지그시. 그렇지. 그리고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을 다 펴지 않는다. 다시 내려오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발바닥 지그시 위, 누르면서 위로. 그렇지. 다시 위로 올라갈 때 숨 후.
후,
네. 천천히 내려왔다가 다시 발바닥으로 지그시 미세요.
후,
그렇지. 이때 밀 때 약간 엉덩이를 뒤쪽으로 민다고 생각하시고 발바닥도 밀고 엉덩이도 밀고 같이. 자, 내려오셨다가 뒤로 후.
후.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 무게 어때요, 지금? 별로 안 무겁죠?
좋아요.
자, 가볍다 싶으시면 처음에는 열다섯 개로 시작할게요. 자, 열다섯 개씩 첫 번째 세트. 후.
후,
그렇죠. 후.
후,
엉덩이가 절대 의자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등하고 엉덩이 집중.
후,
자, 발바닥으로 지그시 미세요. 후. 천천히 하세요. 운동은 절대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후,
어, 이때 허벅지 안쪽 늘려주시고 내려올 때 이 허벅지 안쪽을 늘려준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뒤로 미시면 돼요.
후,
그렇지. 여기 저도 제, 다시 엉덩이로. 자, 발 안쪽도 힘 주세요. 이 발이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자, 천천히 미세요.
후.
배꼽에도 힘 주시고 가슴 들고 그대로 뒤로. 그렇지. 허벅지 안쪽 늘려주시고 후. 다시 천천히 후. 무릎 절대 다 피시면 안 돼요.
후. 그렇죠. 열다섯 개. 끝. 요만큼 열다섯 개 했을 때 안 힘들면 바로 늘려주시면 돼요, 무게를.
네.
처음 시작은 열다섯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시작하시면 돼요. 네, 여기서 하나 더 도전하고 싶다 그러면 한 칸만 밑으로 내려가시면 되고, 나 이거보다 조금 더 잘할 수 있어 그러면 두 칸 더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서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네.
발바닥으로 미세요. 하나, 안 돼? <laughs> 자, 그렇지.
와!
자, 다 피지 마시고 무릎 천천히. 자, 내려올 때도 그냥 내려오지 마시고 천천히 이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신다고 생각하고 내려오시면 돼요. 천천히 내려와 볼게요. 자, 더 이상 안 내려와? 밀어.
호,
그렇죠. 자, 천천히 늘려주시고 발바닥으로 밀어.
호,
그렇지. 자, 다시 엉덩이 뒤로 붙여놓고, 그렇죠.
호,
다섯.
호,
그렇죠. 가슴 죽이지 말고 가슴 들고 후.
호,
그렇죠. 자, 여덟.
호,
그렇지. 자, 아홉. 자, 무릎에 힘 들어가면 안 돼요.
호,
그대로 천천히 이완. 발바닥으로 밀고, 그렇지.
호,
천천히 발바닥으로 미세요.
호,
자, 가슴 들고 후.
호,
좋아. 자, 두 개만 더. 후.
호,
후. 됐어요.
호. 와! 와!
<laughs>
와, 선생님이 저 무게를 싫어하거든요.
자, 요 한 기구에 앉았을 때 네 세트 정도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열다섯 개를 할 수 있는 무게, 그 다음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열세 개, 그 사이에도 삼십 초에서 일 분 잠깐 쉬시고 열 개, 그 다음 마지막 무게로 여덟 개, 요렇게 네 세트.
음.
어.
네, 일 분을 넘지 않는다.
그렇죠. 여기 앉아서 그냥 세워라 내어라 핸드폰 보고 이러시면 안 되고, 뒷사람을 위해서 빠르게 빠르게.
약간의 스트레칭.
<laughs>
아, 됐습니다.
하체 운동하는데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기구예요. 근데 처음에 앉았을 때 세팅돼 있는 대로 그대로 이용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앉아서 여기다가 걸치세요. 근데 의자가 여기 있지, 내 뒤에 있지, 이러면 안 돼.
음.
가지고 와야 돼. 엉덩이까지 딱 붙여놔야 돼. 자, 이 상태에서 이 바는 내 발목에 걸어져 있으면 돼요. 그럼 지금 딱 맞죠? 이게 너무 내려 있거나 너무 올라가 있으면 안 돼요. 엉덩이 붙여보세요. 지금 딱 맞지?
어, 맞아요.
어, 지금 딱 맞죠? 그게 안 맞았을 때는 이런 걸 이용해서 자, 빼서 이렇게 내리거나 올리거나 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텐션은 조금 무거운 기계라서 제일 가볍게 시작하셔도 돼요.
괜찮아.
음. 자, 준비됐으면 이거는 옆에 손잡이 있어요. 이거 꽉 잡으시고 항상 마찬가지예요. 엉덩이는 의자에서 떨어지지 않아야 돼. 등도 의자에서 떨어지지 않아야 되고 가슴 들고, 가슴 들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허벅지 앞쪽으로 미시면 돼요. 끝까지. 그렇지. 이때도 마찬가지. 무릎 펴시면 안 되고 한 구십 퍼센트까지만 펴주실게요. 끝까지 미세요. 하나. 그렇지. 천천히 내리고, 자, 둘 올라올 때 숨 후.
후,
그렇지. 자, 셋, 후.
후,
그렇지. 자, 무릎으로 차지 마시고 허벅지 끝까지 미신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후,
여섯, 지그시 미세요. 그렇지.
후,
잘한다. 자, 일곱, 후. 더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후,
자, 수축했던 이완을, 아니, 수축했던 근육을 늘려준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내리시면 돼요.
후, 후,
후, 그렇지.
후,
힘 줬던 이완 근육을 그대로 풀어준다 생각하시고 후.
후,
자, 수축했으면 이완 늘려주세요. 후.
후,
그렇지. 자, 늘려주시고 자, 후.
후,
그렇죠. 후. 이것도 마찬가지. 첫 세트는 열다섯 개. 자, 그만.
오.
그렇죠. 이때 이제 물통 가지고 다니시면서 물도 좀 드시고 한 삼십 초 쉬었다가 두 번째 세트 들어갈 때 이거, 이거는 이제 아까 열다섯 개 했으면 두 번째 무게로는 열세 개 정도 할 수 있어요. 자, 한 칸이 내려가면 요 옆에 무게 이렇게 써줬으니까 차례대로 내려가면서 운동하시면 돼요.
네.
다리 너무 많이 벌리지 마세요.
아, 더운데, 오늘?
요 정도?
오늘 되게 돈 내고 가야지.
자, 시작. 자, 손잡이를 끌어당기고 가슴을 올려주신 상태에서 자, 그대로 허벅지로. 자, 이때도 주의할 점이 이 허벅지가 뜨면 안 되니까 이 허벅지는 여기다가 딱 붙여놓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내려가시고 내려가 보세요. 그대로 지그시 후, 그렇지. 이완 조금만 더 할게요. 쭉 늘려주세요. 셋, 후. 그렇지. 자, 후. 여기까지 힘 올라오게. 후. 좋아, 잘한다. 자, 다섯, 후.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릎에 무리가 가면 안 되니까 무릎에 힘 빼고 허벅지로만 차세요. 일곱, 그렇지. 가슴 들고. 자, 여덟, 음, 아홉, 열, 후. 그렇지. 하나, 둘, 셋, 됐다.
오!
이렇게 두 번째 세트.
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네 번째까지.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네 번째까지 할 수 있을 정도의 무게는 안 될 거예요. 오십으로만 하셔도 돼요, 초보자분들.
다음 운동은 뭔가요?
응? 자, 이거는 레그 컬이라고 해서 허벅지 뒤쪽 운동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조절하는 게 많이 있는데 거의 의자는 요정이니까 이 바만 조절하시면 돼요. 이것도 내 발목에 걸어질 수 있는 정도의 길이만 되면 되는데 누워서 내 발목에 걸어볼까요? 이 동그란 바가 내 발목에 걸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음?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너무 넓게 말고 딱 어깨 넓이로만, 그리고 앞벅지가 이 패드에서 떨어지지 않게 붙여놓고 그대로 이 뒤쪽으로 올린다고 생각하고 무릎을 접어서 엉덩이까지 가져온다고 생각할게요. 하나, 더 가져와. 그렇지. 천천히 내리고, 자, 둘, 여기로 가져와서 무릎 접어. 엉덩이까지 붙이고, 그렇지. 자, 셋, 그렇지. 자, 무릎 접어서 이 바를 엉덩이까지 갖다 댄다고 생각하고, 셋, 그렇지. 자, 넷, 후.
후,
어, 그렇게 팅 치지 말고 <laughs> 지그시 가져오세요. 갖다 대.
후,
그렇지. 자, 여섯, 좋아. 여기 힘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후,
역시 잘한다.
후,
일곱, 그렇지. 엉, 이거 허리 뜨지 않게 붙여놓고, 여덟, 좋아.
후,
앞벅지도 붙여놓고, 이 패드에서 몸이 뜨면 안 돼요.
후,
아홉, 그렇지.
후,
자, 열, 끝까지 갖다 붙여.
후,
그렇지. 자, 하나, 붙여.
후,
그렇지. 자, 둘, 끝까지 갖다 붙여.
후,
그렇지. 자, 두 개만 더.
후,
후. 자, 마지막.
후.
후. 됐어요. 후.
오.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중간중간에 물도 먹고.
자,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응. 그렇지. 뒤쪽 했으니까. 자, 이쪽도. 그렇지. 아우, 유연해. <laughs> 자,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서 네 세트. 처음에 열다섯 개, 삼십 초 정도 쉬었다가 열세 개 할 수 있는 무게, 열 개, 마지막 네 번째 세트는 여덟 개 할 수 있는 무게로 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셀룰라이트 이쪽 뒷부분, 부분 많으시잖아요. 그 부분을 공략할 수 있는 아주 최적화된 머신입니다.
이게 하체 운동이 칼로리 소모가 커서 다른 운동을 했을 때보다 훨씬 칼로리 소모가 많죠.
대근육 위주로 화이팅!
음? 파이팅! 자, 이번에는 등 운동 배우실 건데 lat pulldown이라는 등 운동하는 기구인데요. 이 동그란 바가 있을 거예요. 내 허벅지가 얘를 지탱을 해야 되니까 꽉 끼게 맞추셔야 돼요. 자, 이걸로 조절해서 들어, 자, 이렇게 올라가서 떠져 있으면 앉은 상태에서 내려서 내 허벅지에 딱 맞게, 그래서 이렇게 안 움직이게 딱 지탱할 수 있게 맞추시면 돼요. 여기를.
자, 해볼게요.
응?
당겼다가 들었다가 자세 잘 잡고 놓고 딱 끼게, 고정이 잘 되게.
그렇지. 응? 허벅지 중간에. 그렇죠. 어, 어, 어. 응? 이제 무게도 가장 가벼운 걸로 시작하시면 되고, 요게 조금 너무 가볍다 싶으시면 이 상태에서 서서 잡으실 건데, 자, 요 정도. 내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으시면 돼요. 너무 좁지 않게 살짝 넓게. 자, 이 상태에서 잡아 내리면서 그대로 앉아서, 자, 허벅지 중간에 이 바가 걸칠 수 있게, 그리고 가슴 든 상태에서 만세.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 내리고 명치까지 그대로 내려오시면 돼요. 그렇지. 자, 천천히 위로 올려주시고, 자, 만세 했으면, 자, 어깨 내려놓고, 그렇죠. 너무 잘하네. <laughs> 자, 자, 만세 늘려주시고, 그렇지. 자, 팔꿈치를 땅으로 꽂아 내린다는 느낌으로 어깨까지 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렇지. 다시 이완. 그렇죠. 자, 천천히 놨다가 그 상태에서 눌러주세요. 끝까지. 그렇지. 만세 자세로 시작하셨다가, 자, 어깨 내려놓고 끝까지 눌러주세요. 그렇죠. 자, 다시 만세. 어깨 눌러놓고, 그렇지. 자, 팔꿈치를 땅으로 가져오세요. 다시 만세. 그렇죠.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이 손가락 세 개가 나중에 하다 보면은 힘이 풀리게 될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등에 힘이 안 들어가요. 꽉 끼셔야 돼요. 그렇지. 하다 보면 이 세 가지, 이 세 손가락이 분명히 힘이 풀리거든요. 그러면 연결돼 있기 때문에 등에 힘이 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세 손가락을 놓치지 않게 꽉 잡고 운동하시는 거. 다시 눌러주세요. 끝까지. 그렇지. 천천히 만세. 자, 만세라는 거는 이완을 뜻하는 거예요. 그냥 놓는 게 아니라 내가 수축한 근육을 쭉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너무 잘한다. 자, 무게를 놓지 않고 그대로 딸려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딸려 올라갔으면 다시 그 자리로 수축. 자, 천천히 늘려줬으면 처음 그 자리로 다시 가져온다고 생각하고 수축. 그렇지. 잘하셨어요.
잘했어요.
역시 피티를 왜 하는지 알겠어. <laughs> 너무 집중이 잘 되고 계속 잔소리를 해주시니까 자세가 필요 없이 끝까지 할 수 있겠어.
홈트 여신이죠. <laughs> 맞아. 응, 맞아요.
나와의 타협이 없습니다.
어, 되게 어려운 운동이잖아요. 근력 운동이. 계속 해도 어려운데 그냥 회원들한테 제일 쉽게 설명해주는 말이 내가 늘렸으면 다시 그 자리로 가지고 오면 돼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헬스가. 그냥 수축하고 이완하고 그것만 계속 반복해서 그 부분의 근육에 계속 자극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제 시티드 로우라고 해서 이것도 등 운동이에요. 밀거나 당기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인데 등 운동은 거의 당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아까는 넓은 근육을 썼다면 요거는 가운데 부분을 조금 두껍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기구인데요. 일단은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이게 있어요. 이거는 그냥 하시면 안 되고 패드가 내 가슴 명치 끝에 올 수 있는 딱 그 위치면 돼요. 의자의 높낮이가. 그리고 발판에 발을 대시고 손잡이 있으면 그냥 그대로 잡아당기시면 돼요. 만약에 이게 좀 짧게 돼 있어. 가동 범위가 짧게 돼 있어서 내가 당겨서 놨는데 이게 다 박아. 그러면 되게 짧은 거예요, 저한테. 그러면 조금 더 길게 쓰시면 돼요. 여기를 멀게 해주면 되는 거죠.
이거 알고 모르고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인 거 아시죠?
다돌이 하나 더 가슴까지 가야 돼. 이게 약간 명치에 달려있으니까 조금 더 높여야 되겠지?
이게 어딘가에 이 바가 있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찾아보면 내가 남이 안 해줘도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어딘가에 있어. 올리면 돼.
자, <laughs> 자세가.
그렇지. <laughs> 그 명치에 딱 닿게.
자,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 되겠지?
자, 이제 했을 때 더 길어야 돼.
응?
제가 팔이 길어서.
더 길어져. 오. 자, 이 상태에서 자, 감아서, 감아서. 자, 가슴, 자, 그대로 당기기만 하면 돼요. 머신의 가장 좋은 점은 의자에 앉으면 내가 그냥 당기기만 해요.
쭉,
그렇지. 다시, 그렇죠. 자, 패드에다 가슴 대고 밀어. 그렇지. 밀어. 그렇지. 약간 여기다 들면서 같이 딸려가. 이게 그래서 좋아. 그지? 알겠지? 가슴 들어. 더 들어. 그렇지. 자, 시작. 자, 그대로 당겨. 가슴 대고 같이 밀어. 그렇지. 둘. 그대로 늘려주세요. 그렇지. 잘한다. 셋. 넷. 거기까지. 응. 가슴 들고. 다섯. 그렇지. 자, 여섯. 등을 반으로 접어버린다고 생각하세요. 자, 일곱. 가슴 들고 딸려가. 밀어. 그렇지. 여덟. 좋다. 자, 팔로 당기지 말고 등 가운데 접어. 그렇지. 아홉. 후. 수축할 때 후.
후,
그렇지. 열.
후,
후. 좋아. 하나, 둘, 사, 셋, 등, 넷. 가슴하고 같이 밀면서 딸려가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됐어요. 후! 별로 어렵지 않죠?
오.
<laughs>
역시.
자, 이거는 체스트 프레스라고 해서 가슴 운동하는 기구인데요. 이제 의자, 이것도 조절이 중요한데, 어, 있어.
아, 어딘가에 이렇게 있어요.
옆에 있든 밑에 있든 어딘가에 있어요. 자, 이거는 조절을 어떻게 하시냐면, 앉았을 때 내가 손잡이를 잡아보세요. 잡는데 이 손잡이가 내 가슴 옆에 있으면 돼요. 가슴 너무 아래쪽도 아니고 위쪽도 아니고 딱 요 겨드랑이 살짝 그 언저리에 있으면 맞게 앉으신 거예요. 의자 높이 조절한 다음에 무게를 조절하시면 되고, 무게는 말씀드렸듯이 처음 시작은 맨 위에서부터 하시면 되고, 다솔이는 여기 십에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자, 손을 붙이고. 자, 이 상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 항상 의자 끝까지 엉덩이를 밀어 넣으시고, 자, 등은, 등도 패드에서 떼면 안 돼요. 가슴 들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밀어보세요. 그렇지. 자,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자세. 항상 뭐라 그랬어요? 여기 겨드랑이 끝에 힘을 주시고 가슴은, 자, 뒤로 갈 때는 겨드랑이 끝을 늘린다고 생각하고 더 이상 넘어가지 않는다? 다시 밀어주세요. 그렇지. 자, 옆으로 벌린다고 생각하고 밀어주세요. 잘한다. 자, 이때 팔 다 안 필게요. 셋, 집중. 그렇지. 자, 옆으로 늘려주고 그대로 밀어, 밀어주세요. 자, 옆으로 가슴 근육 최대한 늘려주고 그대로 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늘렸으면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고 생각하고 밀어주면 돼요. 자, 여기 힘주면서 그대로 끝까지 미세요. 그렇지. 너무 잘한다. 여섯. 자, 팔꿈치 너, 팔꿈치가 너무 위로 들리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니까 팔꿈치가 내 가슴 옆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밀, 늘려주시면 돼요. 자, 팔꿈치 내 가슴 옆으로, 그렇지. 그대로 밀어주세요. 자, 가장 많이 늘어나는 게 여기예요. 자, 여기에다 힘주고 그대로 밀게요. 어렵지 않아요, 가슴 운동도. 자, 그대로 같이 미세요. 자, 이때 가장 주의할 점은 등이 뜨면 안 돼. 등은 뒤로 밀고 가슴은 앞으로 민다는 거. 가슴 계속 들고 있어야 돼. 마지막에 더 가슴을 내민다는 느낌. 그렇지. 두 개만 더 할게요. 자, 의자에서 등 떼면 안 돼요. 자, 마지막 하나. 됐어. 우!
여러분들 이쪽 그 민소매 입으면 튀어나오는 그 살들, 그 안쪽에 있는 이 근육을 탄력을 심어주면 저절로 탄력이 up돼서 그 살이 정리가 돼요.
가슴 운동을 꾸준히 했을 때 제일 좋은 거는 이 여기.
쇄골 라인, 쇄골 라인.
쇄골 여기가 정말 예뻐지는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가슴 운동 빼놓으시면 안 돼요. 자, 이제 우리 지금 운동 몇 가지 했지?
와, 레그 프레스, leg down, row, press.
레그 컬, 레그 익스텐션, 렛 풀다운, 시티드 로우, 체스트 프레스 이렇게 여섯 가지.
여섯 가지나. 이거를 사 세트 하면 한 몇 분 정도 될까요?
어. 한 이렇게 여섯 세트를 하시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실 거예요. 아, 근데 네 세트가 기본이긴 한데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세 세트씩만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삼, 육, 십팔, 열여덟 세트를 하는 거니까 그 정도만 하셔도 되고, 네, 헬스장 가면은 지금은 이제 몇 가지 운동만 했지만 하체 운동 할 수 있는 기구들도 너무 다양하고, 그 다음에 등 운동 할 수 있는 기구들도 너무 다양하고, 가슴 운동 할 수 있는 기구도 너무 다양하니까 처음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내가 할 수 있는 기구만 하시는데, 어, 나 이거 이 정도는 됐어, 조금 다른 거 해보고 싶어 그러면 다른 기구에 가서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그렇죠?
옆에 이렇게 그 하는 방법이 다 써져 있고, 센터에 상주해 있는 트레이너 선생님들한테 물어보시면 다, 다 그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솔지머님 아셨죠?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근력 운동을 열여덟 세트를 하셨어요. 집에 가시는 게 아니라 마무리로 지방을 태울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하셔야죠. 이때 지방이 타기 시작하니까 센터에 가시면은 유산소 할 수 있는 운동 기구들이 있잖아요. 제일 대표적인 게 러닝머신, 그 다음에 자전거, 그 다음에 stepper, 또 요즘 핫한 천국의 계단, 뭐 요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삼십 분만 하시는 걸로. 웨이트 끝나고 항상 유산소는 삼십 분 마무리.
저는 유산소 하고 스트레칭하고 좋은 김에 마음껏 누리고 가겠습니다.
그럼요, 마음껏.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